누나한테 욕해?
누나 같은 소리 하네. <laughs> 누나 소리 듣고 싶으세요?
<clears throat>
아니요.
나 6번 갈게.
나 센터 나가 있을까?
응.
4번 나갑니다.
나 6번 대구로 조심.
내가 템 살게. 그냥 템 사고 나 타미 쪽에 먹어놓을게.
좋아요.
나 0번 째줄게.
와.
5번 위에 5번 위에 5번 위에.
0번 하나.
형 뒷길 쪽에 갔다.
5번이 안 보여.
5번 뒤에 둘.
6번 하나, 0번 하나.
어, 뭐야? 아, 6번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어. 6번 둘.
아,
0번 있고 4번 씹어줘라.
그...
5번 제위.
6번 매미. 6번 위아래.
와.
뭔데?
5 미들 둘.
개잘 쏴 뭐야?
아, 이거 <clears throat>
형 여기 잘하는데? <laughs> 아 내가 뽀록이 죽었어 뽀록이.
9번이 야, 헤드 맞다 50.
옥밑.
뭐야?
이거 빠르면 한번 사보자. 느리면 사지 말고.
응.
오케이. 이거 빠른
아이, 안 이제 느린 것 같은데? 샀어?
아야 아 나 이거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안 샀어.
아이, 사, 사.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아까 샀잖아. 사, 사, 사.
아 이거 김현태 키 씨발.
나 이거 한번 맞다 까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50, P50. 아, 이게 왜 꼽히냐, 나 0번 P50.
아.
옥밑.
오, 피, 아, 씨발.
0
정말 지른다 이거. 뭔데?
0번! 우리 앞에.
하우스 하나 질렀다 하우스.
아, <laughs> 한번 대박 나갔어요.
세브형.
<laughs>
13 가자, 13. 10번 박자. 나 스모 샀어.
넵. <clears throat>
원탭 낼게 원탭.
1번 전진, 1번 전진. 3번 멀리 왑. 3번 멀리 왑.
개피, 저 개피, 1번 개피.
아 1번 위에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와우. 10% 지르고.
3번 멀리 왑.
1번.
<laughs> 야 내가 뱅 까고 죽는 거 봤지? 그래도.
<laughs>
<laughs>
저 홍록기 애답이네.
삐. 나 0번 좀 끌을게.
6번 배 까놓을게.
넵.
이거 전진인 것 같은데 이거? 0번 랍이고.
전진이야?
아 전진 아니다. 이거 6번 사운드 난다. 6번. 6번 기차. 3위 3위 따라.
아, 나 잡았다. 야, 옥상, 옥상. 4번 잡고 옥상 5번 미들이랑 옥상이랑 5번 미들.
5번 미들 랍.
옥상이랑 5번 미들.
얍.
아 계속 보이네.
호미들 있다.
이거 0번으로 왔다 와.
와.
아, 하나 더, 하나 더 트럭 앞에.
뭔데 이거?
<laughs> 큰일 났네.
이거 한번 살게. 나 5번 뒤에 먹을게.
어.
6번 바로 나갈게.
아, 이거 좀 씨, 나와야 되니까 나 AW 씨발 제일 바로 나가 너.
6번 바로 뛸게.
이거 전진 같은데? 아, 나 빼먹었다. 좆됐다 이거. 4번 있다. 4번 사운드.
아 그래요.
4번 사운드.
6번
아, 100.
4번 사운드 P10.
앞이다 6번.
4번 사운드 P10.
6번 앞.
3 매미 P10. 아, 저기 피야 P10.
어디 갔어?
5번이, 5번이.
그냥 천천히 해야겠는데? 쎄. 쎄밖에?
네.
패스한다고 될게 아니라 그냥 천천히 간 보다 가야겠다.
근데 이제 6 해줬다 대신.
<laughs>
고마워.
박시용이 <laughs>
<laughs> 아, 뭐야. 0번. 아씨.
1번 언덕 하나. 3번 내려가자.
내려갈까? 스모 있어?
어, 나 없어. 아, 스모 있네.
있네 우리 한 명.
3번 멀리 와.
와비다.
1번 언덕이랑 1번 언덕, 1번 언덕.
어? 나 월샷 맞았다.
아이고, 1번 온다.
시티 0번에서.
어.
아 저 개새끼. 야, 나 시티 0번에서 월샷 맞았어.
아, 그 옆쪽에 쏘는 거?
어. 저 개새끼 웃는 것 봐.
<laughs>
<laughs> 저 씨발. 아, 나 생각 나가 있을까? 아. 아. 딜 좀 할게요.
6번 뱅 까놓을게요. 뱅 까놨어. 바로 나와도 돼.
나 뺑 먹었다. 어, 어디야?
어디야?
4번 전지, 4번 전지.
안 보이는.
아이고.
잠깐만.
옥미 하나 옥미.
타밋.
아, 개피.
와 보이지 않네.
못 말렸네.
아, 씨발 4번 전에 딱 들었을 때 씨발 와버렸다.
아니 저 개빠른.
36.
아 잠깐만.
어, 이거 살게?
어떡행?
아 잠깐만 너무 못하는데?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0번 딴다. 전진 없는 것 같은데.
뭐 3번 3번 내려왔거든?
좀 기다릴게.
야, 옥상 반샷.
우리 3번 내려가 있어 우리.
기다려봐 나 3번 지르고 있어.
우리 1번 밑에만 조심하면 돼.
3층 반샷.
어 뭐야 1번 쪽 사운드. 야 3번 뒤 3번 뒤. 기다려 기다려. 잡을게 이거.
어 형이 잡아주면 갈게.
기다려 3번 뒤 있다 이거. 울상은 싸움 아니싸 이상클.
이거 하나 밑에 있는 거 아니야? 1번 1번 뛰.
1번 쪽 안 보여.
아니야, 우리 편.
우리 팀이네.
4번 4번 달빵 달빵 간다. 달빵 달빵 달빵.
오케이.
봐봐.
인지 달빵.
달빵 갔어?
와 C에 P10 C에 P10.
아.
10에 어디 쪽 알았어?
와 이거 못 잡았다.
어디 쪽?
0번 쪽 간다.
3번 3번 3번. 그 앞에 있어 그 앞에 있어 P10. 가 가 가
나 올라왔어.
아 죽었다. P10 저 3번 P 잡고
0번.
시장번 시장번.
0번?
와, 개피 P20 P20. 아, 샷 석스나.
괜찮아?
좆될 뻔해 좆될 뻔했노.
형 괜찮아?
어.
바빠 바빠 바빠.
똥 하나 뿌려. 그 없는 사람 먹어.
나 잘 끊었지 센터 둘.
하나 드릴까요?
어 잘했어 잘했어.
예.
하나 먹어. 두 마리 잡은지도 몰랐네 이 새끼.
시폴.
뭐야?
와, 나 스모그샷 맞았어. 0번 0번. 5번 중간 갔다. 5번 중간. 5번 중간에 압이고 3m 하나 질렀다.
어? 나 1 3 왔거든?
아, 어디야 씨.
어 스모그 잘.
야, 화장실도 있는 것 같은데 화장실?
1 3으로 와봐 그냥.
오, 아, 깜짝아. 씨, 0번 앞에.
1 3 잡았어? 어, 이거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0번 0번.
3번 쪽.
와.
아 스모그 잘 봐.
어 씨.
<clears throat>
이 형 뭐해?
갑자기 본거에 전화 왔어. 쏘리 쏘리.
글록이고. 근데 왜 이겼는데 왜 글록이고?
아, 총을 못 샀어요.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쏘리 쏘리.
거지.
이번 100까지 깨 가자.
어.
연막이 잘 보이나 보네.
어 왜 이렇게 지지? <clears throat> 어디 간다?
응.
알았어 4번 박은혜 전진. 4번 전진. 나 한번 대기 중. 5 미들.
아, 100만 했다.
어.
5 미들도 있어.
아, 6번 개피.
아, 뭐야.
P30이야 6번.
아 나 씨.
나 6번 그 필이 6번 필 6번 필.
그냥
씨발. 씨발.
여유가 있네 여유가. 짜짝팀이.
뭐 돈이 다 없. 아?
나 글록이었는데? 아닌가?
근데 이거 아이템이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세이브할까?
세이브하고 11자 사가자.
세바자.
쌤하고 앞싸고 하자 형. 그냥 될 것 같은데?
<laughs> 저희가 이렇게 잘하냐? <laughs>
나 잘못 넣어서 갈리면 샀다. 이 상황 끊어볼게.
오미들, 오미들. 아, 오미들 P20. 이게 또 안 죽는다. 10호점 갔어, P20.
10 박을래요? 내가 관리를 못 박게.
스모 깔게, 스모 깔게.
예, 까요. 3번 끝에 와.
한번 멀리 와비다.
3번 멀리 와.
1번도 있다 1번.
1번 언덕.
잘 쏴. 1번 언덕 지른다.
저기 안 죽어.
으아.
엣지 P10.
아, 씨발.
3번 끝에 P10.
뭐하노?
호시 P20.
아, 뭐야?
호시랑 엣지만 잡아.
오 있네.
뭐야?
나이스.
저기 뭐야? <laughs>
<laughs>
어. 0번, 0번.
<laughs>
아 노가 와보로 영번 한번 째볼까?
응, 응.
에이.
네, 네.
아 해볼게. 아 너무 까본다 와보로.
무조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와! 졌어.
안 되죠?
야 뺐어.
야, 10호점 앞에, 10호점 앞에. 시트 5번 밑에 조심.
아, 이거 또 옥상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옥상 간 거 같아.
나 옥상 째고 있어. 나 옥상 째고 있다. 옥상 밑에만 조심해.
0번 반샷, 시트번 반샷.
오케이, 나 옥상 째고 있어.
아씨.
아, 6번.
아.
야, 시트번 뺐다, 반샷.
5미들 하나.
오미들, 오미들.
5미들.
오미들 하나.
이제 잠깐만 나 하나 돼?
어봐, 아봐. 테랑바 앞에도 하나. 아, 테랑바 P10. 오미들 P10. 4번 전진이랑. 오미들 있어.
걸렸네?
오미들 잡아. 니 쏜 거.
걸렸다.
아, 안 박혀.
에, 샷이 글러 먹었어요.
<laughs> 안 박혀.
아, 좆됐네. 사야 돼. 뭐 봐야지 뭐 이제.
네.
아 점프 한 번만 할걸. 두 번 해가지고.
0번 땅.
아, 씨발 135야 내라고.
아, 씨발, 0번.
어 잠깐만 로형 이렇게 잘해 보이노 오늘?
13 하나다, 13 하나.
아, 나 빼먹었. 3번 했다, 했다. 아, 나 했다 또 맞았다. 3번 가까이 있다.
한번 가까이.
1번 가까이 잡았어. 3번 미들.
뭐야? 나이스.
1번 끝에, 1번 끝에.
0번도 있다?
3대3 해볼만해.
1번 지는 거 몰라.
튀기.
아 씨발! <laughs> 뒷방 하나 왔다 뒷방.
뒤치기 같다.
아이씨.
한 번 내려왔다.
오, 잡았다 그래도. 나이스.
뒷방을 잡았고, 1번 위하고 2번 10호죠.
어, 모르겠다.
형 왠지 모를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어우 씨발.
까비 까비.
아, 또 있는 거 알고 있네. 뒤치기 가서 모를 줄 알았는데.
아 씨발 총 바꿔 먹는데 AK가 너무 먹고 싶었어.
그니까.
아, 이거 한 판은 너무 빡센데? 한 번 더 따야 되는데. 좀 천천히 해보자. 한 번만 더 어떻게 따봐야지 뭐.
넵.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이거 13이 답인 것 같긴 해. 13 계속 혼자 보는데 이거. 3번 앞에! 아마 뺐어.
됐어?
P70. 나 30밖에 못 따였어. 1번 밑으로 갔어. 1번 올라온 거 조심해. 1번 밑쪽으로 갔었어.
어. 잡았다.
1번 어디? 와, 이거 헤드 맞네. 1번 전지.
1번 끝에 1번 끝에 와. 아니 3번 끝에 3번 끝에.
아.
10에 셋. 뒤치기 하나 간다. 뒤치기 하나.
1번 언덕.
아 1번 언덕 와. 아 이거 3 미들.
와, 원툰인데 AW.
<laughs>
<laughs> 대양간당하네 진짜.
아 저 새끼 벌써 또 맞았어.
아, 그거 맞았어? 저 새끼 존나 3억 개고쪽 쏘고 있다.
오 4번에서 쏘는 거 또 맞았어
3억 개고쪽 쏘고
네 있어.
씨발.
있던데. 다 따야 돼. 나 13 첫 판만 혼자 볼게. 그냥 내일 보자.
네.
응.
센터.
15대 0 해도 돼.
어 15대 0 가능 가능 가능.
어, 씨.
0번 안 보인다.
13인가? 13 땡겨더라 없으면.
내가 땡길게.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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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이야.
6번 조용.
13 13 빼가. 13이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빼가. 1번 미들 다 먹혔어 이거. 1번 미들까지. 1번 질렀어. 우리 1번 질렀어.
아.
아, 됐다. 다 질렀다. 1번 온다. 1번 온다.
1번 하나 더 질렀.
하다. 1번 하나 질렀어. 라스트 라스트 뭐야?
뭐야?
1번 조심해. 뭐야?
피
라스트 라스트. 우리
1번 조심.
먹고 아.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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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 돼?
백화연기 있어.
어 나 필이다.
다 내려와 있던 것 같은데? 어딘지 모르겠어.
킬 있어?
어 있어.
풀어봐 그냥 풀어봐.
나 필이야.
야, 1번 밑에 보인 거 아니야? 기차 밑에? 아니 우리 가까이 밑에. 어.
됐다. 그냥 풀어야 돼.
아, 맞네.
아 맞네.
아, 나 잘못 본 줄 알았네. 돌리다. 좆됐다. 이거 화신화면에서 보였던 것 같아.
아 나 안 보였어.
야, 밑, 이거 뭐가
아 씨.
아,
이상한 게 검은 게 있더라고.
네 파마스 살게. 전 파마스라도 사요 그래도. <laughs> 대갑 하세요 대갑.
네.
<laughs>
좆됐어요. 씨.
13 통로 있다.
안 나.
또 13인 것 같은데? 영바 하나, 영바 하나.
13이야?
어.
아니야 빼가 아니야
아, 영바 없어,
아니야 아니야.
빼가 아니야.
영바 없어, 영바 없어.
하우스에서 하우스에만.
4번 하나, 4번 하나. 1번 맞다, 1번 맞다, 1번 맞다.
13 10호 15 내려놔.
뭐.
13 빼가 13 빼가 13 빼가 13 빼가.
3번 열차 위에.
CT 0번. CT 0번 둘. CT 0번 둘. 하나 더.
1 미들 1 미들. <laughs>
<laughs>
뭐야. 열심히.